안녕. 오늘은 핀터레스트에서 이렇게 랜덤으로 이렇게 멈춰가지고 딱 나오는 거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피부는 제 피부색에 맞는 쿠션밖에 없어서 피부는 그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쉐딩 골라줄게요. 이게 나왔는데 이게 올바르다고 하니까 이걸 <laughs> 똑같이 해볼게요. 비슷한가요? 다음으로 아이섀도우 골라볼게요. 이거 똑같이 해줄게요.
Oh my god!
아, 너무 예쁜데? 포획당한 나비 같지 않아요? <laughs> 이렇게 속눈썹도 하나씩 붙여주도록 할게요. 이 끝에 아이라인 조금 채워 넣어줄게요. 이렇게 언더 속눈썹도 하나 붙여줄게요. 자, 이렇게 눈화장은 됐고, <laughs> 됐고요. 다음은 블러셔 정해볼게요. 이거 똑같이 해줄게요. 약간 이렇게 해서 일로 올라가는 느낌이거든요. 요런 느낌? 이거 똑같이 해줄게요.
안쪽에만 발라줄게요. 근데 좀 많이. 여기 위에도.
비슷하죠? 이렇게 해서 저의 눈썹이 좀 망하긴 했어요, 눈썹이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